미나리 잘못 먹으면 독된다고? 독미나리는 아주 강한 독성으로 호흡곤란마비 심하면 사망까지도 실제로 중독 사례 많아요. 몸에 좋다고 알려진 미나리 알고 보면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 영상에서는 미나리 섭취 시 주의해야 할 다섯 가지 이유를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정보 전달에 큰 힘이 됩니다. 일. 오염된 자연산 미나리. 강가나 하천에서 자란 야생 미나리, 보기엔 싱그럽지만 중금속이나 농약, 심지어 기생충에 오염됐을 수 있어요. 무심코 생으로 먹었다가는 큰일 납니다. 이. 간흡충 감염. 특히 간흡충, 흔히 간디스토마라고도 하죠. 익히지 않고 날로 먹으면 간 질환, 복통, 열까지 생길 수 있어요. 미나리는 꼭 익혀 드세요. 삼. 세균 오염. 미나리를 씻지 않거나 실온에 오래 두면 살모넬라, 리스테리아 같은 식중독균이 증식할 수 있어요. 신선하게 보관하고 조리 전엔 깨끗이 씻는 건 필수. 사. 알레르기 반응. 어떤 분들은 미나리에 들어있는 성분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기도 해요. 피부 발진, 입술 가려움 심하면 호흡 곤란까지 올 수 있으니 처음 드시는 분들은 소량부터 테스트해보세요. 오. 잘못된 약용 사용. 미나리즙이 몸에 좋다며 마시는 분들 많은데요. 과다 섭취 시간에 무리를 줄 수 있고 체질에 따라 설사나 복통이 생기기도 해요. 민간요법도 조심스럽게. 미나리는 정말 건강에 좋은 식재료지만 제대로 알고 안전하게 섭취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주세요.